십일 강 사 번. 오늘 십일 강이랑 십이 강 다 끝내고 싶어요. 그리고 내일 챕터 이, 삼 이렇게 끝내면 교과서만 딱 남거든. 자, 봅시다. 빈칸 at times가 뭐야? 때때로 하고 여기에 절 전체가 통째로 들어가는 문제였어. 때때로 S가 V하다. 이 문제는 사실상 빈칸 추론 문제로는 그렇게 잘 출제한 게 아니야. 왜 그럴까? 빈칸에 들어갈 말이 핵심어고 그 빈칸이 들어갈 문장이 주제문이 돼야 되는데 이 문제는 어, 이 빈칸이 뚫려 있는 문장이 주제문이 아니야. 그래서 어, 좀 이 문제 자체로 좀 잘 못 냈어요. 어쨌든 때때로 일 번이 답이라면 너는 reserve가 뭐야? 보존하다, 뭐 예약하다, 찜하다 그 말하냐? 때때로 너는 친구들 위해서 그런 장소를 찜한다. 이 번 우리는 확대한다 우리의 사적 공간을. 답이 이 번이었었죠. 이 번만 기억하면 돼 일단. 삼 번 누군가가 너에게 너무 가깝게 와. 사 번 사람들은 찾는다 조용한 장소를 relax하기 위해서. 오 번 personal bubble 본문에 나오는 건데 직역하면 사적인 거품이야. 사적 거품인데 이게 바로 자기의 어떤 어? 개인적인 공간을 의미하는 거지. 사적 공간이 사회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다. 자, 볼게요. 답이 이 번인가? 우리 모두는 all이 동사 앞에 있을 때 부사로 사용된 거야. all이 품사가 대명사로도 쓸 수 있고 부사로도 쓸 수 있고 형용사로도 쓸 수 있고 다양하게 쓸 수 있는데 동사 앞에 있을 땐 부사예요. 우리는 모두가 둘러싸고 있어. 우리 자신을. 어? 주어랑 목적어가 같네. 그러니까 재귀대명사 써있죠. us 안 되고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둘러싼다. 뭘로? 자, 따옴표 안에 있는 말은 어떻게 해석해? 소위, 이른바, 소위 personal bubble. 사적인 거품. 사적인 거품으로 우리 자신을 둘러싸 that. 음. We go to great lengths to protect. 이건 관용적인 표현이야, 얘들아. Go to great lengths to 하면 어? 직역해봐. 우리가 가. 먼 그런 거리를, length는 long의 명사지? 그죠? to부정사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뭐니? 아주 힘들게 노력하다 그런 의미야. 관용적인 표현이에요. Go to great lengths to부정사는 아주 어, 힘들게 to부정사한다 그 말이야. 지금 여기 보면 이 that이 뭐야? To protect의 목적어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 있죠. 우리가 힘들게 그렇게 보호하려고 하는, 우리가 애써서 보호하려고 하는 소위 사적인 그런 거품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둘러싸고 있다. 어? 우리 주변에 모르는 사람이 가까이 오면 불편하잖아. 싫잖아.
이 문장이 주제문이야. 이 문장이 어. 주제문은 외워야 되니까. 요새 유행하는 문제가 뭐니? 밑줄 친 부분에 숨겨진 의미를 찾아라. 그치? 이런 거 밑줄 냈을 때 personal bubble이 바로 뭐니? 어떤 private한 공간이죠. Private, 은밀한, 나만의, 그지? 나만의 구역, 나만의 장소를 말하는 거야. 우리는 우리 자신을 나만의 장소로 둘러싼단 말이야. 우리는 열어. 그 나만의 장소를, 그 거품을 연다? 누구에게만? 우리랑 친한 사람들한테만. 친구들, 그 다음에 자녀들, 그리고 부모님들, and so on은 기타 등등이지. 이렇게 친한 사람들한테만 우리의 사적 공간을 열어. 하지만 우리는 신중해. 형용사 뒤에 to부정사는 형용사를 수식하는 부사라고 했죠. 대부분의 사람들을 out of this space. This space가 바로 bubble이지. Personal bubble이야. 이 사적 공간 바깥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을 그렇게 keep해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을 이 사적 공간에서 멀게 하는데 우리가 careful, 어? 주의를 한다. 이 문장은 삽입 나올 수 있고요. 왜? 여기서 지시어가 나왔잖아. 그 버블. 그 버블이라고 얘기하려면 앞에 버블이 언급돼야 돼. The bubble이 앞에 있는 a personal bubble. 선생님 여러 번 얘기했잖아. 어떤 명사가 하나는 부정관사가 붙어 있고 하나는 정관사가 붙어 있어. 그러면 정관사가 붙어 있는 게 뒤에 와야 되는 거야. 어떤 명사? 그 명사니까. 그래서 이 문장의 위치가 정해지는 거고요. 예를 든 거지. 우리가 줄을 서 있을 때 우리는 make certain, make sure야. 뭐뭐를 확실하게 하다. Make certain, make sure. 접속사 that 생략됐고요. 형용사 뒤에 절이 나오면 그 절은 that절이란 말이야. 우리가 줄을 서 있을 때 우리는 that 이하를 확실하게 해. 충분한 공간이 있는 것을 확실하게 한단 말이야. 공간 확보를 한단 말이야. 왜? So that은 목적을 나타내는 접속사지. 요 that은 생략해도 돼. 뭐 하기 위해서? 우리가 닿지 않도록. 그 사람, 어떤 사람이야? In front of 전치사죠. 우리 앞에 있는 사람에 우리가 닿지 않도록 이렇게 충분한 그런 거리를 유지하는 것을 확실하게 한다. 그리고 또 반대로 우리가 우리 앞에 있는 사람을 만지지도 않지만 우리가 만져지는 것도 그것도 어? 만져지지 않도록. 여기 수동태가 돼야 돼. 우리가 만져지지 않도록, 닿지 않도록. By the person, 이번엔 반대로 뒷사람이죠.
우리 뒤에 있는 사람, 내가 앞에 있는 사람 건드리지 않고 내가 뒤에 있는 사람에 닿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충분한 공간이 있는지를 확실하게 한다. 그게 바로 personal bubble에 대한 설명이란 말이야. At times, 때때로. 이 문장 삽입될 수도 있어. 여기다 만약에 연결을 붙인다면 게다가, 게다가, 더욱이, 때때로 우리는 우리의 공간을 확대하기까지 해. 그냥 내 공간 확보 차원이 아니라 그걸 넓히려고 해. 욕심을 부리는 거지. 이 문장의 위치. 이게 주제문은 아니에요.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지만 원래 빈칸은 주제문에 내야 되는데 이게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거든. 여기가. 어. 근데 여기를 갖다가 마땅하게 뭐 빈칸 낼 게 없었나 봐, 출제자가. 그래서 여기다 낸 거란 말이야. 근데 우리는 이걸 외워야 돼. 첫 번째 문장을. 예를 들면 자, 여기 연결어가 들어있으니까 이 문장도 위치 받으시고요. 우리가 우리의 공간을 갖다 더 넓히려는, 확대하려는 그런 욕심을 부리는 예야. 예를 들어서 도서관에서 당신은 place가 동사로 놓다잖아. 놓을지 몰라. 당신의 코트를 의자에다가. 어떤 의자인데? 너 옆에 있는. next to는 뭐뭐 옆에란 전치사야. 네 옆에 있는 의자에다가 네 코트를 벗어놓을지 몰라. 그러면 내 옆에 아무도 못 앉아. 다, 남이 앉을 수 있는 자리 갖다가 남이 오는 게 싫으니까 거기다가 남이 못 오도록 코트를 갖다 놓는 거야. 어? 그 자리가 다른 사람이 이렇게 어, 맡아놓은 자리인 것처럼 그렇게 위장을 하는 거죠. Claiming. 대시나 콤마 똑같은 거야. 자, 대시나 콤마 다음에 ing가 나오면 이거 뭐야? 분사라 그랬죠. 현재 분사니까 능동의 의미를 나타내야 되지. 뒤에 뒤에 있잖아. 목적어 있잖아. That space. 그래. 그 공간 목적어 있잖아. 현재 분사가 와야 돼. 여기에 뭐 동사를 쓴다든지 동사가 오려면 여기다 만약에 동사를 쓰려면 앞에 접속사를 붙여야 돼. 접속사가 없잖아. 과거 분사가 오면 수동의 의미가 되니까 안 되는 거죠. 네. 그 공간을 주장하면서 네 자신을 위해서 그 공간을 갖다 주장하면서 even though 접속사고요. even은 이 though를 강조한 거야. 심지어 뭐에도 뭐임에도 불구하고 네가 그 의자를 사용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네가 그 의자, 저 it이 가리킨 건 chair야. The chair. 단수니까 it을 쓴 거지. 단수니까 뭐 이런 것도 낼 수 있어. 이걸 만약에 them 이렇게 하면 대명사의 수일치가 안 되는 거야. 네가 그것을 사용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네 자신을 위해서 그 공간을 주장하면서 이건 내 거야 이렇게. 이기적인 거지. 그치? 이기적인 거야.
그러니까 얘들아, 어? 지금 여기서 나온 있잖아. Personal bubble은 어떻게 보면 뭐야? Selfish, selfish한 거지. 그지? 어? Selfishness. 이기적인 거지 뭐야 이게 어떻게 보면. 만약 네가 원하면, 만약 네가 원하면, 정말로 넓히기를 원하면, 자, 준동사를 얘들아 부사가 수식할 때 준동사를 수식할 수 있는 건 부사밖에 없어. 부사가 준동사를 수식할 때는 준동사 바로 앞에, 이게 원칙이야. to부정사를 부사가 수식할 때도 이게 원칙인데 현대 영어는 부사가 이 to부정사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 이걸 옛날에는 분리부정사라고 불렀단 말이야. 왜 이게 분리부정사야? 부사에 의해서 부사 때문에 to랑 어? 동사 원형이 분리가 됐잖아. 그래서 분리부정사. 요새는 이걸 더 많이 써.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게 really to widen인데 현대영어에서는 to really widen 이렇게도 쓸 수 있단 말이야. Widen은 뭐야? 넓히다 또는 넓어지다지. 만약 네가 정말로 넓히기를 원하면 너의 그런 공간을 your space, your bubble. 그러면 너는 심지어 spread, 펼쳐놓을지도 모른대. 책을. In front of the other chairs. 나머지 의자들. 자기 책상이 있어. 내 자리야. 여기 내가 앉아있어. 내 옆에 못 앉게 여기다 내 코트를 놔. 앞에 있는 자리 있잖아. 앞에 있는 자리. 여기도 앉는, 남 앉는 거 싫어갖고 여기다가 책을 갖다 펼쳐놓는 거야. 책을. 양아치 짓이지, 양아치 짓. 이거는. 어? 이기적인 게 아니고 양아치야, 이거는. 이러면 안 되지. 나머지 의자들 앞에 책들을 펼쳐놓을지도 몰라. 여기도 절 다음에 컴마 다음에 아이엔지가 나왔으니까 이거 분사죠. 현재 분사. Keeping. 차지하면서 그 전체 그런 테이블을 차지하면서. 현재 분사는 능동 분사라 그랬어요. 그래서 목적어가 지금 있잖아. 동사 안 돼. 여기 동사를 쓰려면 접속사를 붙여야 돼. 접속사가 없으니까 동사 안 되고요. 과거 분사를 쓰면 수동의 의미가 되니까 안 되는 거죠. Keeping만 되는 거야. 그 전체 테이블을 차지하면서 네 자신에게 keep 목적어 to oneself 하면 독점하다라는 뜻이야. 목적어를 자기 자신에게 유지하다니까. 그 전체 테이블을 독점하면서 어떻게? By giving, 줌으로써 the impression, 그런 인상을 줌으로써. 어떤 인상인데? That 명사 impression 다음에 that이 왔고요. 뒤에 보니까 어? 완전한 절이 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that은 동격 접속사죠. 다른 사람들이 stepped away, step away는 뭐야? 그냥 지나가 버리다지. 앉으려고 하다 보니까 사람이 있으니까 그냥 지나가 버린단 말이야. 스텝은 자동사니까 주어만 있으면 완전한 절이 되는 거야. 사람들이 그저 거길 그냥 지나쳐간, 어? 사람들이 그냥 거기를 지나쳐간다라는 그런 인상을 그렇게 줌으로써. 음.
요 명사랑 요 that이 뭐라고? 요 that절이 동격 관계란 말이야. 여기 what, which 이런 거 안 되는 거죠. 여기서 다른 사람들이 그저 지나쳐갔다라는 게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 차지했다 그 말이야. 그 의자들을 다른 사람들이 차지했다라는 그런 인상을 줌으로써 이렇게 된 거야. 다른 사람들이 그저 지나가 버렸다, 이게 그 자리를 차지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원래 답은 어, 우리가 때로는 우리가 이런 사적인 공간을 갖다 지키려고 애를 쓰는 것, 거기서 더 나아가서 우리는 때로는 우리의 사적 공간을 더 넓히려고 한단 말이야. 자, 이 문제가 출제될 거면 뭐가 출제될 수 있어? 일단 어법 출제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삽입이나 배열 같은 순서 문제 나올 수 있고요. 빈칸 추론이었던 문제들은 주제 문제로 나온 경우가 많다고 했잖아. 그지? 주제가, 주제가 바로 뭐야? 주제가 우리의 어떤 개인적인 공간을, 공간을 지키거나 아니면 때로는 더 확대하려는, 그지? 어? 그런 뭐 노력이라고 그래야 돼? 뭐 시도? 노력? 시도? 좋게 말하면 노력이지. 뭐 the efforts, 노력들. 나쁘게 말하면 시도고. The efforts to protect and extend private space. 사적인 공간. 그걸 갖다가 뭐라고 표현했었어? 그걸 갖다가 personal bubble이라고 표현한 거야. Personal bubble을 personal bubble을 이렇게 어 private space 가지고 이렇게 표현한 거란 말이야. 사적인 그런 공간을 지키고 그렇게 어, 확대하려는 그런 노력들, 뭐 시도들 이런 것들이 주제겠죠. 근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뭐야? 이기적인 거지, 그지? 이기적인 행동들이란 말이야. 주제 나올 수 있고 배열 나올 수 있고 삽입 나올 수 있고 어법 나올 수 있고. 아까 여기 personal bubble에다 밑줄놓고 함의 추론. Personal bubble이 의미하는 게 뭐냐? 그러면 그게 바로 private space 또는 private area 그걸 말하는 거야.